전 한국에서 아르바이트로 개발을 시작한 것은 천구백구십육 년이었고요. 정사원으로 취업된 것이 천구백구십구 년 넥슨이 첫 회사였습니다. 웹개발자였죠. 여러 일이 있어서 한국과 일본을 넘나들면서 양쪽 국가의 프로젝트들을 같이 경험했습니다. 사는 곳은 도쿄죠. 한국과 일본의 안건을 같이 받기도 하고 시장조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덧 한국이 일본의 경제 규모까지 따라오는 분야들이 보이고 있네요. 그 중에 하나가 수출액인데요. 대외 수출액은 팔십 퍼센트 넘게 따라잡았고요. 대미 수출액은 거의 비슷하네요. 그리고 한국을 선진국으로 인정하는 기관들도 늘어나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죠. 한국이랑 일본이 비슷해졌는데 굳이 일본에서 살 필요가 있느냐? 언제 한국으로 들어갈 거냐? 저의 대답은 언제나 확고합니다. 돈이 없으면 일본은 차별받아서 힘들고요. 한국은 비하당해서 힘들어요. 돈이 있으면 일본은 대우받아서 좋지만 한국은 공격 대상이 됩니다. 일본에 아주 유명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기저기 출연해서 돈을 버는 얼굴이 이쁜 여자 마술사가 있네요. 요즘 취미는 사진 찍기라면서 사진을 보여줬는데요. 후지산 정상이랑 카메라 그리고 수태양이 수평으로 만나는 그림 같은 사진이더랍니다. 사진이야 아무나 하는 취미지만 이 사진은 헬리콥터로 그 위치까지 가지 않으면 찍을 수 없는 사진이죠. 자신의 개인 헬리콥터로 이런 취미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극명하게 갈리겠죠. 이런 거 올리면 한국에선 어떨까요? 돈지랄 하지 마라 라던가 어떻게든 깎아내리지 않으면 안 되죠. 연예인들도 군번 떼고 솔직하게 달려들어야 하고요. 자신의 부를 너무 과시하면 안 되죠. 일본은 자신의 부를 과시한다고 공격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즉 돈이 있으면 있을수록 일본이 살기 편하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더 큰 경제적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성장했다고 하는데 그 성장의 혜택을 받는 분들은 얼마나 계시는지요? 일본은 일 점 이오억 명인데 한국과 대외 수출이 비슷하다면 그것만 따지면 한국은 일본인의 수입의 두 배가 넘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은 동일한 상황에 일을 하고 있는 일본인의 두 배 이상 받고 계신가요? 여기에 함정이 있다고 누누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한국은 스타트업을 장려합니다. 스타트업은 구십구 퍼센트가 돈만 쓰고 사라집니다. 하나의 스타트업은 일 년 평균 오억 정도를 소비를 합니다. 한국은 매년 구십만 개가 넘는 중소기업이 폐쇄, 폐업을 하고 있죠. 이들은 막대한 빚을 지고 폐업을 하는 것이겠죠. 즉 구십만 명의 대표 및 투자자들은 그 빚을 지고 그 빚이 시장에 돌고 누군가는 그 돈을 빼앗고 있을 뿐 성장에 의한 경제 구조가 아닌 것입니다.
일본의 중소기업 폐업수는 일 년에 오만 개에 그칩니다. 다른 숫자를 볼까요? 한국의 가계 지출 총합은 약 팔백조 원입니다. 오차야 있겠지만 내수시장에서 돈은 돈일 겁니다. 일본의 가계 지출 총합은 약 삼백조 원입니다. 거의 삼천조 원 가까이 되겠죠. 그래도 약 삼 점 오 배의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한국에서 국내에 팔백조 원을 쓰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사업을 해야 하고요. 일본에서는 삼백, 삼천조 원 중에서 내가 뺏어 먹을 수 있는 시장을 찾으면 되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스타트업을 하면 누누이 투자자들이 이야기를 하죠. 경쟁사 또는 경쟁 제품이 나오면 어떻게 그들을 누를 수 있는지 방안을 내놔라 하고요. 일본은 시장이 너무 커서 경쟁을 하지 않아도 되는 풀무지가 무수하게 많습니다. 게다가 한국은 극에서 극으로 누가 아이티를 하면 전국민의 아이티화가 되잖아요. 일본에선 소소하게 은제품을 손으로 만들어서 파는 걸 사십 년 넘게 해온 사람이 있는 것처럼 너무 한 곳에 치우치지 않은 시장이 많습니다. 일본에서 돈을 벌기 좋다는 이야기라는 얘기죠. 같은 연못에 고기가 많은 곳에서 낚시하겠어요? 고기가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곳에서 낚시를 하겠어요? 한국은 사기를 당하는 사람이 바보라고 하죠. 사기치는 사람은 몇 년 나와서 살아, 살고 나와도 되고 돈만 있으면 살고 나오지 않아도 되는 말 그대로 사기공화국이잖아요. 또 이런 말 들으면 열받죠. 그건 한국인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당해보신 분들은 긍정할 겁니다. 사기를 칠 수 있다면 치는 게 나은, 나은 곳이죠. 일본거, 일본에서와는 대조, 대조되는 상황인데요. 전 더 이상 사기를 당하고 싶지 않아요. 일본에서 한국계 대기업 과장에게서도 사기를 당하긴 했지만요. 다시 정리를 하자면 한국이 눈부시게 발전하는 모습은 당사자들보다 제삼자인 외국에서 사는 저 같은 사람들이 더 잘합니다. 때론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기는 하죠. 하지만 많은 사건 사고들을 보다 보면 한국만큼 누구를 물어뜯지 않으면 안 되는 나라는 살기가 어렵죠. 대외 수출은 일본만큼 크지만 내수 시장은 일본이 크고 좋아요. 경쟁도 많아서 일본 서민들에게 혜택도 있죠. 한국처럼 담합을 부추기고 국가에서 밀어주기를 하면 중소기업들은 살기 어렵거든요. 돈이 있어도 일본에서 십오만 엔짜리 스테이크는 십오만 엔을 줘도 아깝지 않은 스테이크 맛에 혼을 쏟았지만 한국의 오십만 원짜리 스테이크는 일본의 오천 엔짜리 스테이크 맛이라 다른 여러가지 곁가지로 땜빵을 하는 느낌이죠. 물론 점점 발전하는 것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들인 돈에 비해 복불복이란 느낌은 아직도 버릴 수가 없네요.
결국 현재로서는 일본에서 살면서 일본에서 돈을 벌고 일본에서 소비하는 게 가성비도 좋고 안심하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도 눈부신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한국의 미래는 계속 눈여겨보고 있죠. 정치가 발목을 붙잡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끝.
輝く星たちの生まれる声、幾億の空へ響けよ。こぼれ落ちた砂時計。